하임리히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하임리히법이란 기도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경우 흉곽에 압력을 주어 제거하는 방법으로서 부분 폐쇄일 경우엔 기침이나 심호흡을 통해 배출하는 것이 가장 적절하고, 이 기법은 완전 폐쇄일 때 사용하는 기법입니다. 먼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기도에 이물질이 들어간 경우입니다. 네. 이럴 경우 먼저 혹시 괜찮으세요? 혹시 말할 수 있어요? 하고 폐쇄 유무를 확인합니다. 그리고 말할 수 없다고 판단했을 시 엄지를 배꼽으로 향하게, 그리고 흉곽과 배꼽 사이에 이 가운데 지점을 정확히 해서 J자의 모양으로 밀어내는 방법입니다. 이와 같이 삼 회 실시하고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.